왔어. 오, 까비. 갑자기 이거 찍으라 해가지고.
갑자기 왜 찍으시지?
우리 유튜브 올린다면서.
재밌게
어, 하나 있어. 개 망했었다가 다시 살린다고.
우리 이 시국에 풋살 촬영 누가 올려줘?
이 시국? 야, 여기 양산이라서 괜찮아.
애, 애들 말을 안 하네, 근데. 어우, 나이스. 까비. 애들 첫 판이라 그런가. 좀, 좀 그렇네. 아, 까비. 아, 못 찍었다, 씨.
서로 좀 안 좋네.
음.
근데 이거 저희 목소리 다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? 다, 다 빼고 올리나?
아니, 들어가도 상관없어. 그, 뒷대가 올렸던 거 전부 다, 그, 노가리 까는 거 다 있어. 저번에 누가 뒷담화하다 이거 찍어가지고. 개웃겼었는데, 그거. 오. 나이스 해줘.
에헤.
까비. 애들 이제 몸 좀 풀리는 것 같다, 근데. 이제 공격하네. 컷, 나이스. 까비. 오, 애들, 어, 어, 압박 잘하는데. 오.
반대? 나 반대? 중앙. 수빈쌤, 수빈쌤, 수빈쌤.
나이스 컷.
수빈쌤, 수빈쌤.
센센. 아니, 카메라가 좀 힘드네, 근데.
아이고, 아이고.
까비. 까비. 야, 없다! 없다! 나이스.
건백쌤. 오, nice. Nice, nice.
나이스, 좋다.
다시.
좋, 아이씨, 카메라.
뒤에도 있다, 뒤에도 있다. 동현쌤, 동현쌤.
까비 나이스. 방금 수비 좀 멋있었겠는데. 바로 앞에서 드리블 쳐가지고. 이거 애들 영상 찍은 거 원래 인스타 막 올리, 올리셨거든.
예.
이거 유튜브 지그들끼리 캡처해가지고 지 잘한 것만 올리거든. <laughs> 어, 지 잘한 것만 올리.
짜집기 해가지고. 네, 건백센, 건백센!
어?
아이고. 이거 근데 아, 아시는 분이랑 사는 거 아니에요? 이거 누가, 어.
우리는 우리는 몰라. 검백이 아는 사람들이라던데?
Good, good.
쉴까?
Nice, 아이고.
아, 아깝다. 아직 영 대 영이지 근데.
까비. 어?
어우, 오, 패스 좋다. 구장이 커가지고 어우, 들어갈 뻔했네.
오. 예, 여기 조금 처음에
여기 구장이 커서.
나이스.
오, 자, 저런 거 진짜 참 좋아해.
나이스, 중앙 들어가죠!
아, 미안하다, 못 찍었다. 아, 카메라도 힘드네. 아,
우와.
오, 나슈 나슈.
Nice, nice. 아이고.
아이고, 안 돼 있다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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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Good good.
Good! Nice! Nice play, nice play. Good, good, good. 동현쌤, 동현쌤.
아직 영, 오!
아이고.
어, 야, 킵, 킵 잘한다.
아빠 good.
아빠 good!
아.
조금 더 확실하게. 자, 동현쌤.
까비.
겹친다, 겹친다. 네, 오 분 남았습니다.
오 분, 오 분! 응, 혜준이 지금 뭔가 안 풀린다. 어.
방금 겹쳐가지고.
어.
세 명이 겹쳐가지고. 그래도 아시잖아요. 안에 들어가면 안 보이는 거.
어. 원래 밖에선 잘 보이지.
그래서 밖에서만 잘.
어.
아니, 이게 찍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각자 자기 플레이가 볼 수 있.
어. 어.
아이고.
그, 근데 안 좋은 게 지만 보거든. 이거 하면은.
다른 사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안 봐. <laughs> 밑에 봐, 밑에 봐!
어. <laughs>
기다려, 기다려.
까비. 형광색, 검은, 검은 색깔 안 맞춰갖구나, 이 팀. Good. 어, good. 컴백 좋다. 까비. 까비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아, 중앙 봐, 중앙 봐.
실수하지 말자. 나이스. 까비.
센 잡아줘, 센 잡아줘.
통이 반칸 내려야 될 것 같은데. 통이 반칸 내리. 나이스.
삼 분 전, 삼 분 전.
골 넣자, 골 넣자. 아직, 아직 한 골도 안 나왔지.
네.
맞지?
네.
에이.
나오겠는데요? 아이고.
아, 준현 나이스 커버.
Nice cut, nice cut.
실수만 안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.
음. 아, 슛각. 아, 까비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애들, 애들 지금 공이 안 긁힌다.
다시, 다시. 동현, 동현, 조금만 머리 들고, 머리 들고.
나이스 수비 가자. 아, 까비, 까비.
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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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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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역습 좋았어. 예, 이 분?
저희 전시계로 했어요.
아, 이십 분까지야? 어.
아까 오 분에 시작한다고 들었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
센 잡아줘.
아유, 오늘 패스미스 너무 많다. 구장이 넓어서 그런가? 혜준이도 오늘 실수 많이 하네.
어이. 반대 뛴다. 건백 뛴다, 건백 뛴다. 동현이 good! 중앙 들어가!
아까비. 라스트 일 분! 라스트 일 분! 아, 오늘 저런 게 많네.
조금 안 맞네, 조금.
어, 저런 게 좀 많네.
판틱이 좀, 조금씩 안 맞네.
어, 첫 판이라 그런가 보다. 약간 첫판 경기력 또르다. <laughs>
한 세 판쯤 지나야지 다 뽑으시죠. <laughs>
아깝다.
응.
아까 골대 맞은 것도 몇 번 있고. 나이스 컷. 어. 오, 발재간.
예, 센 계속 겹쳐요.
정확하게, 정확하게. 에헤이.
패스 조금만 정확하게. 아, 이거 저기 또.
가자!
반대도 있다. 중앙 들어가줘, 중앙 들어가줘!
까비. 마지막 공격하겠습니다.
아, 못 보여.
음.